LAB-TO-MARKET, 기술과 시장을 연결한다. 여러분, 기술사업화란 말 아시나요? 챗지피티의 오픈에이아이, 양자 컴퓨터를 개발한 아이온큐, 모두 기술사업화를 통해 출발한 기업인데요. 산업부 핫이슈 브리핑, 오늘 전달할 소식은 기술사업화 얼라이언스고요. 저는 산업부 청년 인턴 최신임입니다. 기존의 기술이 상용화되려면 원천 기술이 개발되고 응용 기술을 추가로 개발한 후 제품이 등장하는 단계적 과정을 밟아왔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나 양자 컴퓨터 같은 최신 기술들은 개발한 연구자가 직접 창업하거나 기업으로 기술이 바로 이전되면서 사업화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는데요. 기술 사업화는 기술이 상업화로 바로 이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생소한 개념인데요. 독일이나 중국과 같은 기술 선진국들은 정부뿐만 아니라 민간기관들이 협력을 통해 기술 사업화에 힘쓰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 오 위의 알앤디 규모를 가진 대한민국, 우리도 질 수 없겠죠? 정부에서 삼월 십일 대한민국 기술사업화의 패러다임을 바꿀 기술사업화 얼라이언스를 출범시켰습니다. 기술사업화 얼라이언스에는 정부와 기업, 대학, 투자 중개기관, 대학과 연구소 등 산학연 다양한 기관이 참여하는데요. 사업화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 연구자 창업에 대한 체계적인 지원 방안을 만들고 사업화 지원기관들의 전문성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인공지능 바이오와 같은 신산업 분야의 사업화 확대와 글로벌 사업화 방안도 마련해 나갈 것이라고 하네요. 기술사업화 얼라이언스는 앞으로 우리나라 기술사업화의 컨트롤 타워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이 기술사업화 재도약의 원년이라는 각오로 다양한 지원책 마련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합니다. 기술은 우리의 미래! 기술사업화 얼라이언스가 앞으로 어떤 성과를 낼지 지켜봐야겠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앞으로 중요한 이슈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